여러분 반갑습니다. 발로란트 채널은 너무 오랜만이죠. 이번 이벤트가 있어서 설명해 드리려고 왔는데, 일단 빠르게 설명하면 용해를 맞이해서 이번에 발로란트에서 이벤트를 합니다. 일단 제로팽 스킨은 다 보셨을 거예요. 밴달, 고스트, 칼, 총기 장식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서 쓰고 있는데 완전 마음에 들거든요. 자, 그리고 밑에 보면 한국 플레이어들을 위한 설맞이 특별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건 끝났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설맞이 무료 이벤트 패스가 있는데 RP가 구하기 힘들잖아요. 다 무료! 총기 장식, 카드, 스프레이까지. 이거 움직이는 스프레이고, 이것들 다 얻으려면은 게임 플레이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건 기간이 길어요. 28일까지. 그리고 PC방 특별 혜택, PC방 가면 RP를 또 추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요원 추가 경험치, 무기 스킨까지. PC방 가시는 분들은 이걸 꼭 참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고정 댓글에 이 이벤트 페이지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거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에 들어오면 밑에 보이죠? 이벤트 패스가 있어요. 지금 저는 다 채웠는데 이걸 들어가면 1단계가 총기 장식 이쁘죠? RP, 행운 부스터라는 칭호와 스프레이. 이거 움직이죠? 귀여워요 이거. RP, 그리고 한 번 더 프로필, 용의 기억 카드를 줍니다. 이건 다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플레이만 하면 공짜로 받아갈 수 있고요. 다음은 제로팽 스킨인데 이건 저는 벌써 사서 쓰고 있어요. 자, 요런 스킨이고 크로마는 당연히 4개가 있고요. 저는 검은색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총기 장식, 이것도 총기 크로마에 따라서 색깔이 변해요. 총기 장식도. 그리고 얘가 자꾸 입을 벌렸다 닫았다 합니다. 다음은 고스트인데 상당히 찰집니다. 이것도 색깔 4개인데 나는 하면은 기본 쓸 것 같은데? 요것도 총기 장식을 아까 그걸 달면 되겠죠. 요것도 당연히 크로마에 따라서 색깔이 바뀝니다. 분홍색도 이쁜데? 그리고 다음 칼, 크로마 안 끼는 게 더 낫던데? 그냥 기본이 더 좋은 것 같아. 아락시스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요런 찰진 애니메이션이 참 좋거든요. 보시면은 칼 움직일 때 효과가 따라가. 그 빛 효과 같은 게 따라다니거든요. 이번에는 퀄리티는 제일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검은색이 진짜 이쁜데 칼은? 하여튼 그래서 이번 제로팽 컬렉션 밴달, 칼, 고스트, 총기 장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방금 보여준 제로팽 구매 이벤트인데요. 이거를 인증을 하면 이런 거 줍니다. 국내 오리지널. 이거 다음으로 넘기다 보면 이제 이것저것 입력하다 보면 크리에이터 선택에 제가 있을 거예요. 유성매직이라고 있을 겁니다. 그거를 선택을 해서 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게 늘어나요. 제 이름으로 인증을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laughs> 제가 이벤트 참여를 너무 늦게 해서 제 이름으로 구매해줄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페이지에 링크가 고정 댓글이랑 설명란에 들어갈 거예요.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금방 끝나 이거. 내가 해봤거든? 23일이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로팽 이번에 한정은 아니지만 구매를 세트로 해야지 총기 장식도 얻을 수가 있고 바로 사는 김에 이벤트까지 참여해서 이런 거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고정 댓글에 있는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벤트들을 확인하고 참여해라. 이벤트 패스 무료니까 금방 채우니까 다 참여하고 신규 스킨 구매 인증해서 얻을 수 있는 거 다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